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지포 렉스턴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정말 아빠의 드림카 최근에 정말 많은 문의량과 바로바로 판매까지 이루어졌는데요. 이번에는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당연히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식스에 가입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케이지 모빌리티의 지포 렉스턴 포더블유디 마제스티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천사백팔십구만 원, 천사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위쪽에 보시면요, 팔십만 원 상당의 루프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필요 없으신 분들은요, 떼셔가지고 당근마켓에 판매하셔도 삼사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하거든요. 아주 메리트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시세보다 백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준비해봤고요. 마제스티 등급답게 옵션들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포 렉스턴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색상은 너무나도 보기 드문 지포 라인 중에서 화이트 바디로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예쁘고요. 라이트 컨디션 역시 양쪽 다 백환상 전혀 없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전면부의 모습까지 보고 계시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휠도 알루미늄 휠이 아닌 크롬 휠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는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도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지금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단차 도색 차이도 없고, 네, 이렇게 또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안한 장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큼지막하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에 이 차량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아주 완벽하고요. 안쪽에는 전 차주님께서 깔끔하게 쓰셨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호일 매트까지 붙여주셨고요. 지금 안쪽에는 정말 쾌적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지포 렉스턴 차량의 외관 컨디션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스페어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음, 네, 정말 정숙하고요. 어, 디젤 차량이지만 뭐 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옵션으로 봤을 때는요, 전면부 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실시간 티맵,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공조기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기어봉 뒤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네, 지형에 맞게끔 설정하는 사륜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열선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할게요. 실주행거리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핸들 뒤편에 봤을 때는요, 다운힐 어시스트, 차선 이탈 경고장치, 전동 트렁크 오픈 버튼들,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 on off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편의장치인 전방 충돌 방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빠짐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받을 수 있는 지포 렉스턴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는데요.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조절을 했을 때는 정말 편안한 자세로 동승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앞쪽으로 봤을 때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 들어가 있고요. 휴-, 편하게 휴대폰 충전 같은 거 하실 수가 있고, 도어 트림 쪽으로 봤을 때는 네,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지포 렉스턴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확인해 봤는데요. 오늘만큼은 마제스티 등급인데도 네, 천사백만 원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정말 정숙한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요, 케이지 모빌리티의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포더블유디 마제스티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천사백팔십구만 원, 천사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까지 받아볼 수가 있고 팔십만 원 상당의 루프박스가 같이 덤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에 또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보신 지포 렉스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포 렉스턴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굉장히 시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